자, 우리 선생님께서는 그, 어, 시도 많이 쓰시면서 또 시가 가곡으로도 많이 불려지시고요. 또 선생님께서 직접, 어, 가곡도 부르시고 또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해주시고 계십니다. 어, 사실 연세에 비해서 이렇게 굉장히 소녀 같으세요. 제가 나이는 열여덟 살 알고 <laughs> 있는데 늘 그 정말 패셔너블한 그 패션으로 항상 분위기를 어, 띄우시는 분이시고 또 모자가 뭐 한 오백 개 된다고 들었는데요. <laughs> 또 모자 소장가이시도 하고, 예, 우리 선생님은 항상 생음악으로 <laughs> 어, 피날레를 또 장식해 주시겠습니다. 자, 큰 박수로, 어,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O mio papino caro, mi piace bello, bello, quando porta rossa, a compera la bello, si si ci voglio, si si ci voglio andare, e se la mascendere,
아, 선생님 갑자기 이렇게 고음이 그냥 <laughs> 어, 너무 감사드리고 이것으로 제